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는 경기가 어느 정도 진행돼 봐야 알 수 있을 정도로 박빙일 것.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헛스윙입니다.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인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잘 골라냈네요. 볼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저러면 안 되죠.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평균 150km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타석의 이순철.
이순철 선수 유일하게 내야 외야 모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1루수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이 마운드로 오릅니다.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헛돕니다. 삼진아웃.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상당한 재능을 가진 선수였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걷어 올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결국 이 타자 여기서 한 방 날리네요. 잘 쳤어요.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2루수 침착하게 잡아냈습니다. 아, 투수 아깝습니다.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입니다. 역대 KBO 선수 중 가장 빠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 시즌 도루 84개라는 엄청난 기록을 갖고 있기도 하죠. 앞으로도 이 기록은 깨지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방망이가 무딘데요. 타자 삼진아웃. 오리궁뎅이 김성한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오타니, 투수 10승 3할 타율을 기록한 대한민국 최초의 투타 경업 선수 오리궁뎅이 김성한 선수입니다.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투수, 이번 공 같이만 던지면 오늘 타자들 힘들겠는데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이번 공은 상당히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럼 모든 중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